저희는 지금 그 동해 바다의 그 평해읍 직산리에 있는 작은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감생이 같습니다.
어?
감생이 같아.
어이샤, 야, 씨알 좋은데 이거는? 얘 바뀌었나 이거? 어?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요. 야.
아우, 무겁다.
와, 동해안에 와가지고서 이거. 아, 그러게. <laughs> 야, 이거. 이 동해가 진짜 만만히 볼 곳이 아니에요, 보면은. 저희는 지금 그 동해 바다의 그 평해읍 직산리에 있는 작은 포인트에 나와 있습니다. 이곳은 이제 그 해변에서 보면은 약 한 50m 정도 이렇게 바깥으로 돌출되어 있는 독립된 작은 여예요. 안프로님, 이 여 이름을 뭐라고 그럽니까?
네. 아, 여기는 작은 용바위라고 그럽니다.
용바위.
네, 저쪽 뒤쪽에 보이는데 큰 용바위라고 그럽니다.
예. 예, 예. 저 뒤에 큰 게 그게 큰 용바위, 여기 작은 용바위.
네, 네, 여기 큰 용바위라고 합니다. 네. 네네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채비는요, 감성돔 전용 1호대입니다. 1호대지만은 이거는 보면은 이제 뭐 경질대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끝만 굽는 이런 대가 아니고, 몸통에서부터 그 이제 초리대까지 전체적으로 이렇게 구우면서 보면 옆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휘임새가 상당히 아름다운 그런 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제 중경질대를 약간 넘어가는 그런 대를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또 이제 그 릴 같은 경우에는 그 3000번에다가 원줄이 2.55가 지금 150m 감겨 있습니다. 그리고 목줄은 지금 1.75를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어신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보시면은 그 저희들이 멀리 공략을 하는 게 아니에요. 또 여기서 제 앞에서 보면은 5, 6m 정도는 던져 가지고서 약간 흘려주는 그런 낚시이기 때문에 뭐 채비 안정감 이런 것보다는 채비의 예민성을 상당히 중시한 그런 낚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오늘 너울이 조금 있는 날은, 너울이 심할 때는 파도에 묻혔다가 또 나왔다가 이러는 이제 채비인데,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채비는 그 야간찌예요. 야간에 사용하는 전용 야간찌인데, 그러니까 08 주 야간 겸용 어신찌에다가 그 다음에 수중찌에 08을 달고요. 요 비봉돌 하나를 딱 달면은 물에 이렇게 딱 잠겨 가지고서 <coughs> 정말 정말 잠방잠방 거린다 그러죠. 그러면서 이렇게 흘러가기 때문에 아주 적은 입질도 낮에도 캐치를 할 수가 있고요. 또 야간에는 더없이 좋은 그런 찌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늘은 지금 제가 오늘 감성돔 바늘 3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생이 같습니다.
어?
감생이 같아. 맞네.
감생이 맞네. 그래, 그래. 야.
씨알이.
어?
<laughs> 씨알이.
씨알이 작아?
<laughs> 네.
예.
얼라 사이즈입니다.
그 지금 씨알들이 좀 이렇게 크고 작고 이렇구나.
어허.
그래도 감성돔이다, 그거. 야, 그거 뭐, 보기 좋다.
네, 파도에 반탄조류에 밑밥을 흘려가지고 쭉 뻗어 나가길래 그냥 앞에 작은 여가 하나 있는데 그쪽까지 가니까 그냥 시원하게 끌고 갔습니다. 몇 마리 더 나올 것 같아요. 동해안 감성돔 낚시의 특징을 말씀드리면 평균적으로 이렇게 북동풍이 불어주는 날이 낚시가 잘 됩니다. 이유는 항상 수심이 얕고 물이 맑고, 그래서 북동풍이 불면 항상 파도가 쳐져요. 그래서 포말 때문에 수온도 올라가는 역할을 하고 물색도 흐려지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포말이 있는 날 낚시를 하는 게 항상 좋고요. 또 포인트도 찾을 때 상대적으로 물색이 조금이라도 더 흐린 자리를 들어가시는 게 아무래도 조과에 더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파도가 있는 날 낚시를 많이 하니까 보통 한 0.5에서 1.5, 많게는 2호까지도 찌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뭐 원줄은 보통 floating line을 많이 사용하시는 게 낚시하시기 편하실 겁니다. 포말에 라인도 덜 감기고, 뭐 라인은 목줄은 1.55에서 2호 정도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로드는 평균적으로 뭐 1호대, 지금같이 몰이 많이 폈을 때는 좀 더 강한 1.25대 정도도 괜찮고요. 뭐 릴은 보통 뭐 2500번에서 3000번 정도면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동해안 낚시에서 최고의 단점이 하나가 있어요. 갑자기 수온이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정말 감성돔 얼굴 보기가 힘듭니다. 어제는 10마리, 20마리 잡다가 수온이 떨어진 날은 한두 마리 얼굴이 보기 힘들어요. 그래서 출조하시기 전에 꼭 수온 체크를 하시고 오시는 게 좋습니다. 헛걸음이 안 할 확률이 높습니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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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야, 씨알 좋다. 씨알. 야, 씨알 좋은데, 이거는? 힘쓰는 거 봐, 이거. 와.
사이즈 좋습니다.
야, 씨알 좋은데?
네.
와. 야, 이거 뭐, 레버를 줘야 될 정도로 이렇게 힘을 많이 쓰네. 와. 이 자식 박혔나, 이거? 어? 이 박혔다, 이거. 아, 있긴 있는데, 거기는. 야, 여기 근처에 몰이 있는가 봐, 몰이. 나왔다, 나왔어. 아.
잠깐만.
파도, 파도, 파도.
잠깐만.
거기서 펼치십시오. 제가 뜰채질했죠.
와, 고기가 안으로 여인들하고 들어오니까는.
동해안 손맛 어떻습니까?
야, 진짜 참, 이거 고기가 많이 크진 않은데, 이거 봐.
<laughs> 한 44, 45, 4자는 45 정도 되겠습니다.
<laughs> 안 돼, 안 돼. 한 40, 한 이상 되려나, 봐. 야. <laughs> 아이, 고마워요, 야.
축하드립니다. 아우, 무겁다.
와, 동해안에 와가지고서 이거. 아, 그러게.
자,
네 번을 줘야 될 정도로 힘을 쓰더라니까. 와, 진짜 45 되겠는데? <laughs> 야, 이거. 이 동해가 진짜 만만히 볼 곳이 아니에요, 보면은. 이렇게 고기들이 붙으면은, 제가 작년에 와보니까, 낚은 사람들을 보니까 씨알 굵은 것들을 많이 낚았더라고요. 근데 그때는 시기가 늦어가지고서 나오는 몇 자리만 나오고, 또 안 나오는 곳은 전혀 안 나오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지금 들어와 가지고서 우리 안포라가 벌써 두 마리 낚았고요. 또 지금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제가 요런 한 45 되는 거 한 마리 낚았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고마워요, 고마워.
아, 사이즈 좋다.
와, 참. 와, 동해에서 이런 사이즈를 잡는 거는 진짜 오랜만인데. 와. 이야, 야. 45는 충분히 넘겠습니다. 와, <laughs> 진짜 대단한 녀석이 한 마리 물어주네요. 아, 그 저녁에 말, 지금은 여기 또 동해는 보니까는 이렇게 저 날이 밝을 때 좀 큰 녀석들이 나오고 또 어두워지면서부터는 좀 씨알이 작아진다 그래요. 아마 지금이 큰 씨알을 낚을 수 있는 가장 최적의 시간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됩니다. 요거 갈무리 하고요. 빨리 한 번 더 채비를 담그도록 하겠습니다. 아.